가뭄에 시달리고 있는 광주와 전남 지역에 반가운 단비가 내렸죠. 하지만 낮아진 댐 수위를 높이기엔 턱없이 부족했습니다. 김정대 기자의 보도입니다.
겨울 초입, 광주와 전남에 반가운 단비가 내렸습니다. 광양은 백사십 밀리미터 넘게 비가 내렸고 다른 지역도 십에서 사십 밀리미터로 가을비치고는 제법 많은 양입니다. 십 밀리미터 넘게 내린 비는 보름 만입니다. 하지만 이틀간 내린 비로 바닥까지 드러난 댐 수위를 높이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. 광주 전남 식수원인 동복댐. 비가 내리기 전 삼십 점 칠육 퍼센트의 저수율을 보였는데 저수율에 큰 변화가 없습니다. 흘러든 빗물보다 하루 사용량 십오만 톤으로 빠져나간 물이 더 많습니다.
현재 저수율은 삼십 점 오 퍼센트 정도 되고요. 어, 현재 어, 어제 비가 왔지만 그 크게 영향을 미칠 만한 그 정도의 비는 아닙니다. 어, 저희가 사용하는 용수량보다 어, 지금 온 양이 많이 부족합니다.
주암댐과 평림댐도 사정은 마찬가지입니다. 주암댐 지역에는 이십 밀리미터가량 비가 내렸지만 저수율은 비 오기 전 삼십삼 퍼센트에서 삼십이 점 오 퍼센트로 줄었습니다. 평림댐은 늘긴 했지만 영 점 일 퍼센트 수준으로 사실상 의미가 없습니다.
그제는 삼십이 점 칠 퍼센트고 지금은 삼십이 점 팔 퍼센트입니다. 영 점 일 퍼센트 올라갔습니다. 이십이 밀리미터 정도 강우가 내렸는데 이 정도 가지고는 뭐 변화가 없습니다.
저수율이 사 퍼센트대까지 떨어진 완도 섬 지역 상황도 호전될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. 비가 칠십 밀리미터 이상 왔지만 현재 다섯 곳인 제한 급수 지역은 다음 달 초 고금면과 약산면까지 확대될 것으로 보입니다.
이번 비가 칠십오 밀리미터가 왔습니다. 그런데 아직까지 저기 저수량 변화는 없고요. 저기 유입되는 양이 지금은 너무 가물어서 토양으로 다 흡수돼 버려간 것 같아요.
내일과 모레 사이 광주와 전남 지역에 눈이 내릴 것으로 예보된 상황. 하지만 올겨울 강수량이 평년과 비슷하거나 적을 것으로 예상돼 해결은 좀처럼 쉽지 않아 보입니다. KBS NEWS 김정대입니다.